들어가실까요?
예.
들어가시죠.
오. <laughs> 일단 끝났잖아. 근데 오, 그 양파가 너무 눈이 매워가지고 오.
네. 눈이 매워. 눈도 매웠고 냄새도 배인 것 같아. 소리까지.
에이.
진짜 진짜 코에 묻은 건가?
아니, 아, 그럴 수가 있어.
어우.
그래도 조금 배고프긴 배고프다.
예.
아야.
오, 설마 여기는 소고기인데?
오, 고깃집 소고기 냄새가 나네.
오, 설마 그건가?
아이고, 이거 계시네.
어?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어.
네, 네, 여기 자리에
어이구.
아, 예, 예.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저는 안성 원예농협의 이향숙 과장입니다.
네.
아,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아, 저 한상 차려놨습니다.
예. 예. 아,
아, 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좀 준비한 거는 저희 안성 특산물 중에 하나인
아, 네.
예.
안성마춤 한우로 좀 준비를 했거든요.
아.
한우 어디?
한우탕하고 안성마춤 육회.
아, 육회? 어우.
와, 고기 많이 들었어요.
와.
갈비탕 고기가 아니고 이 수육 같은 고기가 들어있어요.
오. 그러니까.
요 식당에 요 들어간 양파 저희가 다 한 거예요.
바로?
<laughs>
네. 아, 네.
바로 왔어?
밥 먹고 합시다.
밥 먹읍시다.
먹고 합시다.
<laughs>
네.
예.
와, 국물.
어우, 진짜 맛있다.
와.
어우, 좋다, 좋다, 좋다.
이 밥도 맛있으니까 딱, 와, 이거 좀 딱이네.
한우의 느낌이 난다. 고기가.
아, 그래?
예, 부드럽고 냄새가 안 나고.
고기가 조금 추웠거든요. 한 15도인데, 어우, 손도 너무 그래서 와, 따뜻한 거 먹고 싶었는데, 어우, 좋다.
맞아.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오, 뭐야, 뭐야.
우와! 오, 대박이다. 어유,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와.
성훈이 형이 좋아하거든요. 와, 맛있어요?
왜?
<laughs> 퀄리티가
오.
맛있어요? 더 좋아요?
하나씩 하나씩 틀려.
예. 표정이 다르죠, 형님. 고기 나왔을 때랑 그전에 밥 먹을 때랑은.
네.
그죠? 그전에는 음? 음? 이렇게 먹었는데 완전 먹을 때마다 음!
오. 왜?
맛있어요? 어우, 묻었다.
어.
와, 한우 중에서도 참 진짜 좋다.
야우. 진짜. 와, 진짜 이거 좋은 거야, 이게.
그 안성마춤 한우는 적당히 숙성이 돼가지고 육질이 그냥 쫄깃하고 감칠맛.
예.
너무 부드러워요.
네.
부드럽고 고기가 달아요.
음.
씹으면. 원래 우리 같은 경우는 일하고 나서 밥 먹으러 가거든요.
네.
그게 반대니까 먹고 나서 바로 일하는 거는 사실은 많이 없어가지고 오히려 기분이 좋아요.
네.
이게 이제
네, 맞아.
네, 네.
든든하고 이제 파이팅도 이제 올라가고 이제 가자라고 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맞아. 너무 든든하게 잘 먹으니까.
네, 네.
예, 예. 맞아요.
아침밥을 먹어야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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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laughs>
아, 좋다 이거.
와.
샤인머스켓. 이것도 이제 안성에서 이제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야, 안성에서.
그 딱 소리.
아삭하는 소리. 참, 이 씨가 없어가지고 좋아.
이거 봐봐.
오.
그래.
<laughs>
안성 특산물 중에 하나인 배이거든요.
네.
오.
네.
배가 또 있어요.
네.
어.
어떠세요?
음.
<laughs>
와, 너무 달다. 엄청 맛있네요.
딱이에요, 딱.
그래서 이제 식사하시고 가야 될 곳은 미리 예측하셨나요?
네.
<laughs> 네.
어? 설마 소고기?
소고기?
<laughs> 저희는 배 선별 포장하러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배.
딱 추석 명절이라 일손이 너무 부족해요.
아, 진짜,
아하.
네.
아유, 무조건 우리가 뭐 가겠습니다.
지금 도착한 이곳은 농가가 생산한 배를 선별 포장을 해서 이제 대형마트나 이제 가락동시장, 도매시장으로 납품하는 장소에 오셨습니다.
네. 예. 아, 그래. 오, 진짜 크네요, 이거.
진짜 크다.
야, 잠깐만, 잠깐만.
네네.
야, 이거 뭐야, 이게 맞아도 돼요?
<laughs> 네.
와, 배 진짜 크다.
엄청 크네. 진짜 크네.
이야, 사람 얼굴만 하네.
와, 와, 진짜 커.
와.
이걸 처음 봤어, 나는 이거.
네.
클수록 비싼가요?
아, 적당히 커야 상품 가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큰 편이죠?
너무 크면 별로.
네, 너무 크면은 한 가족이 깎아서 먹기에는 양이 많아요.
아,
한 가족이 깎아 먹어서 좋을 크기가 가장 좋은 크기예요.
아, 너무 작은 거보단 좀 큰 게 좋고, 너무 큰 거보다 적당한 정도?
네. 네, 네. 네.
아.
요게 이제 봉지가 싼 배거든요. 예, 요거를 여기서 이렇게 벗기는데 다른 거 상처 안 입히게 탈봉하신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가서 위에다가,
네, 네.
선생님, 이거 이렇게 종이가 쌓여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배가?
이거 네. 요게 이렇게 봉지를 쌌기 때문에 노란색을 띠는 거거든요.
예.
아, 그래요?
봉지를 안 싸게 되면 여기 표면이 거칠거칠해져요.
아,
아, 이게 클 때쯤 돼가지고 씌워놓는 거구나, 나무에다가.
네, 네. 그리고 나방이나 그런 충에도 보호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예.
네.
아,
그리고 요령은 지그재그로 놔주셔야지 저쪽에서 꼭지 칠 때 두 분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빨리 깔수록 좋습니다.
예.
예.
그러면 동현이는 이쪽으로 해. 나는 저쪽으로 보낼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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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되겠다.
아, 금방 또 손이 익네, 우리가.
아, 이거 바로바로 하지. 근데 우리 그러니까 그게 그때 귤 했잖아, 제주도에서.
바로바로 지금 적응됐어요. 예.
그 후에 이게 우리 조금 익숙됐다. 이게 좀 편해.
적응이 되고 있어. 어허.
아, 지금 저희 선별사님들께서 놀고 계세요. <laughs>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예? 누가?
스피드 해야 된단 말이야.
네, 선별사 아주머님들이 지금 손이 남아서 놀고 계세요.
그래, 빨리 해야 된단 말이야.
선별사 아주머님들이.
아우, 이 단순만 보기 진짜 힘든 일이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 종이가 세다.
예, 종이가 <laughs> 생각보다 이게 좀 약간 스트레스예요.
세. 세니까 좀 힘이 좀 있어야 된다, 이거.
예, 이게 세 겹이라 그래요.
아, 그래.
종이가 세 겹이니까 힘이 은근히 있어.
아.
올려야 이거.
올려, 올려, 올려. 그러면 가. 너는 좀 느렸구나. 나는 이제 두 박스 한다, 이제 벌써.
예? 한 박스 있어요.
한 박스 이제 보냈지.
어, 그래요?
저거 리듬이 타야 된 것 같아, 느낌이.
어, 쉽지 않은데, 나 이거.
나 세 개째.
성우님, 제가 옆에서 봤는데 배를 막 이렇게 놓치면은 여기가 압상이 나요.
아, 예.
그래가지고 살살살 다뤄주셔야 돼요.
에이, 그러니까 뭐.
살살살.
아니, 형, 부드럽게 하면, 그렇게 하면 나도 하지, 이렇게 하면 나도 하지.
네, 살살살.
아니, 살살 하잖아.
예, 살살살살 저는 배 상처 안 입게, 우리 고객분들이 드실 수 있게 저는 배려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나도, 이렇게 하면 나도 하지, 이렇게 하면.
네. 이제 탈봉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꼭지 자르기를 할 거거든요.
네. 예.
근데 꼭지 자르기는 더 주의해 주셔야 돼요.
아.
왜냐면 이제 상품 이렇게 나올 때 이거를 잘못하게 되면은 찌르거든요. 요거 손으로 살포시 잡고 요렇게.
네.
아, 예.
네.
네.
니 혼자서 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이거 뭐야, 나 혼자 다네.
<laughs> 야!
놓쳤어요.
야, 너 똑바로 잘라야 된다.
놓쳤다. 오, 갑자기 선생님, 너 왜 이렇게 빨라?
너무 많이 왔어. 죽겠다.
왜 이렇게 빨라? 레일이 왜 이래?
야, 안 된다, 안 된다.
레일이 왜 이래?
야, 안 돼, 안 돼. 아니야, 잠깐만.
와, 와, 와.
야, 안 된다, 안 된다. 야, 안 돼, 안 돼. 어디 오락에서 뭔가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있잖아, 뭔가. 계속 나오고.
이거 상했어.
아유, 씨. 야! 아니, 똑바로 해라고. 이게 너무 많아.
와.
야, 너 똑바로 자르라고.
야, 저 멀리 있는 거 안 봐요, 손이.
아이씨.
아니, 저쪽에 6분이서 보내니까 너무 많아요.
아, 그래, 여기서. 야, 너무 힘들어.
교대로 좀 쉬면서 하셔도 되는데 한 두 분씩.
야, 야, 해!
아, 맞아.
우와, 야. <laughs> 조금만, 야, 조금만 쉬면 안 돼.
<laughs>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많이 넘어와.
연속을.
야, 동현아, 조금만 자리 바꾸자.
에?
자리를 좀 바꾸자.
다리?
좀 바꾸자. 아, 여기도 힘드네.
예, 안 보인다니까. 여기도 뭐야, 홀 났네 여기.
안 보이네, 여기.
뭐야 이거 뭐 너무 쉽네. 너무 쉬워.
오.
거기 힘들다니까요. 거기 형 쉬운 게 아닌데 거기.
아, 끝났다.
끝!
와. 와, 진짜 힘드네.
와.
눈이.
진짜.
오, 집중해서 해야 되니까.
아.
너무 잘하셨어요.
아유, 아니에요, 어머니.
와.
생각보다 너무 잘하셨는데 어떻게 다음 한번 도전 더 해보실래요?
정신이 없다, 정신이.
아, 예, 예.
또 있어요?
네.
또 있어.
해야지.
아, 예, 예.
<laughs> 네, 한번
<laughs> 해야지, 해야지.
알겠어.
배 선별도 한번 배워보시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거든요.
아,
예,
예.
네네네.
이동하시죠.
안녕하세요.
와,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육안 선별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예.
딱 봐도 느낌이 이게 이거랑 이거랑 차이는 좀 나요. 아, 그러니까 딱 보면은 이렇게 좀 푸르스름한 것도 없고 울퉁불퉁하고 골지지 않은 거는 특.
특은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네. 그렇죠.
좀 큰데 요 골이 졌어.
그리고 네.
그러면 상.
네. 그리고 이런 데서 네.
근데 흉터가 많아. 그럼 보통.
그렇죠.
오케이.
어우, 잘하시네요.
와, 역시.
잘하시네요. 네, 접시가 왔죠?
예.
그러면은 이제 봐요.
예.
이거 예쁘죠? 이거 특이요.
예뻐요,
특은요, 밀어야 돼요.
예쁜 거는?
특은 밀어야 돼요. 그러면 상이면 어떻게 돼요? 상은 그냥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아, 그냥.
네. 보통은 이렇게 해요.
네. 특?
특은 밀고 상은 그냥 올려놓고 보통은 앞으로 당기고.
아.
아, 와.
세 가지예요, 세 가지.
근데 선생님 헷갈려요. 잠깐만, 이게 뭐라고 했죠?
와, 너무 헷갈려.
보통은?
이게 보통이야?
보통은 앞으로 당겨요.
보통은 앞으로.
네. 이건 이제 특이잖아요. 그럼 특은 이렇게 밀어.
아, 저 멀리서부터 특, 그러니까 1, 2, 3등이네.
네네네네.
1, 2, 3인데,
특, 상.
멀리 있는 게 1등 제일 높은 거.
네네네.
이게요?
보통은 중간 아니었어요, 어머니?
아니, 상이 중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해볼게요. 이제 예쁘죠?
나 1, 2, 3 아니구나.
예. 그러니까 이거 보통이에요. 특. 예, 특.
1, 이게 제일 좋은 거.
네, 네, 특. 상은 그냥 올려놓고
이거 뭐 상? 제일 높은 거?
상이죠, 상.
상?
네네.
상?
네, 가운데. 그렇죠.
아유, 이건 누가 봐도 특이다.
예쁘잖아요.
와, 예쁘네.
이런 거 이렇게. 오, 여기 연우 아빠 잘하신다.
예, 저희 잘해요.
엄마, 어머머.
응.
야, 예쁘죠?
이쁜 거예요?
네네.
아, 근데 지금 명절이라서 이렇게 좀 배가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요. 명절 때 바쁘죠? 많이 나가잖아요.
와, 명절 한 달 전부터?
한 3주 전부터.
3주 전부터 바쁘고, 명절 딱 끝나면 어떻게 돼요?
네. 명절 끝나면 이제 수출 작업 들어가요.
아, 수출 또 있어요?
네, 수출 있어요.
와, 언제부터 언제까지 배에 관련된 그 작업을 해요?
지금부터 6개월 정도는 해요.
와,
너무 좋은 거는 왜잖아요.
지금부터.
6개월 동안?
네.
한번 골라서 한번 해보세요.
보통 같은데. 상. 이게 보통 아닌가?
상.
상. 아.
힘들죠?
와, 근데 생각보다 이게 계속 예.
어렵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보통 상.
보통.
보통, 네. 이것도 보통.
상.
보통.
상.
이것도 보통.
아니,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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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로.
이게 보통 아닌가?
상.
상. 아. 보통.
아니, 상. 상. 상.
그래도 생각보다 잘하시네.
상? 상?
네, 네, 네.
우와.
아우, 잘하세요.
아.
그래도 잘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다, 이거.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생각보다 힘들죠?
<laughs> 진짜.
왜 이렇게 힘들다, 이거?
아니, 눈이 너무 힘들어요.
네.
이게 완전 집중한 일이니까.
네.
눈이 너무 힘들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너무 집중력 있는 작업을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예, 집중력. 예.
와, 진짜 힘들어, 이거.
네.
잘하셔요.
네네. 그리고 이게 속도가 느린 속도가 아니었거든요.
아, 진짜 힘들었어.
예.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네.
아유, 아닙니다.
네.
와, 진짜 쉽지 않다, 이거.
눈이 뜨거워, 지금.
힘쓰는 게 낫지.
아, 힘쓴 게 훨씬 나아.
와, 진짜 힘들다. 어, 뭐야? 이거 우리 애기들 좋아하겠는데, 이거? 이거 애기들이 좋아하겠는데?
이거 뭐야?
형, 음료수.
이거 음료수?
홍삼, 홍삼. 몇 개?
아니, 이거. 인삼, 근데 홍삼 맛이 하나도 안 나네.
아.
그러니까.
과일 맛 나는데?
응, 그러니까. 근데 다 이게 일 끝나고 가시는데 우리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끝나신 거 같겠지만 아직 저희 기다리시는 분이 한 분 더 계셔가지고.
무슨 일이 남았어? 누가 기다리고 계시지?
이제 추석에 또 가장 또 중요한 선물 세트.
아, 그래. 그거를.
한우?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안성마춤 농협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범준 계장입니다.
네. 네, 잘 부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오늘?
오늘 하실 일은 저희 이제 안성마춤 한우에서 들어오는 원료육을, 한우를 분류하는 작업을 하실 거예요.
네. 네. 오.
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자, 오늘 일하실 부위가 있어요.
우와.
오, 이런 약간 영화에서 나온 이거 무서웠는데?
그러니까. 오.
<laughs> 아니, 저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어디 가세요, 어디? 네?
오.
아니, 요 앞에까지
어디 가세요?
요.
괜찮은데 들어가니까 한겨울에
네.
깜짝 놀랐다.
잠옷 차림으로 한겨울에 밖에 나간 느낌이에요.
여기 안에가 몇 도예요?
저희 지금 영하 1도에서 0도 정도 되고 있어요.
영하 1도?
네.
나 이렇게 못 추운데?
아유, 뭐, 가자, 그래도 가자, 가야지, 가야지.
자,
아니, 어제 형 물어 와, 여기가 진짜 춥다.
우와.
여기서부터가. <laughs>
이게 오늘 여러분들 점심 때 드셨던 그 한우거든요.
네.
한우가 이렇게 부위별로 들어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뭐 투뿔 한우나 원뿔 한우 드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등급이 다 적혀 있어요. 너무 추우세요?
아, 부위별로 다 있는네.
<laughs> 네.
진짜 춥다.
오늘 하실 작업은 이거를 부위별로 정리하시는 시면 작업에 맞게 다 써 있거든요.
부위별로.
부위별로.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네.
지방도에 따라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9번 한 줄, 그다음에 8번 한 줄 하시면 돼요.
아, 뭐야.
어우, 추워.
어디서 왔어, 이거?
빨리 그거 갖다 주세요.
저도 하나 주세요. 네, 해볼게요.
작업하고 있으니까.
네, 해볼게요.
네,
예.
네. 혹시나 이거 오늘 안에 못 끝내시면 밤 10시, 11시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죽어요, 여기서 저는 그러면.
해볼게요. 목심 9번이면 저기죠?
목심 9번.
그렇죠. 네.
네, 목심 9번. 와, 이거는 힘써야 된다, 형. 이거 힘써야 돼. 양지. 여기다, 양지. 어? 양지. 아, 여기.
구리산 어디야, 구리산.
아, 꼬리살이 앞다리살. 이거.
아, 안심?
안심. 여기.
오케이. 추워.
설깃이 뭐야? 설깃? 아, 있다, 있다. 이거 빨리. 설도. 저기, 저기. 저 끝에. 세 번째. 이거 빨리, 세 번째. 빨리, 빨리.
나 조금만 나갔다 올게.
에, 왜?
아, 너무 추워서. 추워. <laughs> 진짜 춥다. 우와. 나. 와, 여기가 따뜻하네요. 아까 밖에서 나올 때 여기가 추웠는데. 아, 영하 1도라고 하셨죠. 와, 그냥 춥지. 근데 바람이 선풍기가 계속 나오니까 그냥 영하 1도보다 훨씬 추운 것 같아요. 아우, 추워라. 아, 그래도 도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가줘야지. 오우, 어우, 추워라. 아, 간다.
한우 사태. 사태.
앞다리.
앞다리. 특수, 특수. 제일 끝에 특수.
특수, 아, 제일 끝에.
그러면 오늘 작업이 모두 끝나셔가지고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다행이다. 너무 콧물아, 콧물아, 콧물아.
아유, 아닙니다. 조금밖에 못 도와줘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콧물아, 콧물.
할만하셨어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와.
추운 데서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니, 빨리 나가서 얘기합시다, 그러면.
나가시죠.
<laughs> 나가자, 나가자.
오. 와, 근데 진짜 한겨울 같아.
오. 아니, 아까 여기 들었는데 여기도 추웠잖아.
예, 근데 너무 더워.
여기 너무 따뜻해.
아, 따뜻해, 따뜻해.
<laughs> 응.
여기서 계속 일하시는 거예요?
그럼요.
여름이
6년
와.
없겠네요.
저희는 항상 반팔을 입고 이래요.
<laughs> 아, 진짜요?
반팔 입고 한다고요?
막 하니까.
네, 일하다 보면 땀이 나서.
진짜?
예, 와, 진짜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제 좋은 경험했습니다, 진짜.
네, 저도 덕분에 오늘
예, 예. 아이고, 예, 아닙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아.